갈등을 피하지 말고 제대로 해결하라. 하버드식 5단계 전략. 갈등은 피할 수 없는 인간관계의 한 단면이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심지어 친구 사이에도 우리는 서로 다른 관점과 이해로 충돌하게 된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본능적으로 내가 옳다는 확신 아래 상대방을 설득하려 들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한다. 이런 태도는 대개 갈등을 더 악화시킨다. 하버드 로스쿨 산하 협상 프로그램은 갈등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5가지 실질적인 해결 전략을 제시한다. 이 전략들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수십 년간의 협상 연구와 실제 사례를 통해 검증된 통찰들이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떤 갈등 상황에 놓여 있든 아래의 원칙들은 분명 유용한 나침반이 될 수 있다. 공정함은 상대적이다. 인식의 함정에서 벗어나라. 갈등 당사자 모두가 자신이 공정하다고 믿는다. 하지만 공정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지극히 자기중심적이다. 카네기 멜론대 연구진은 우리가 자신의 입장에서만 사태를 판단하며 상대의 입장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한다고 지적한다. 이럴 때는 제3자인 중재자나 감정이 개입되지 않은 전문가의 시선을 빌려보는 것이 현명하다. 위협은 해법이 아니라 폭탄이다. 법정에서 보자. 이걸 폭로하겠다. 이런 식의 위협은 갈등을 해결하기보다 감정의 벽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 인간은 자신이 받은 방식대로 대응하는 경향이 있다. 위협은 위협을 낳고 협상은 파국으로 치닫는다. 모든 방법이 소진되기 전까지는 감정보다는 이성의 언어로 접근하라. 우리 대 그들, 집단 심리를 넘어서라. 사람은 본능적으로 소속감을 추구한다. 그러나 그 집단이 다른 집단에 대한 왜곡과 적대를 낳을 때 갈등은 커진다. 갈등 상황에서는 공통된 목표나 정체성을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하다. 같은 지역 출신, 같은 학교 또는 우리는 모두 좋은 해결책을 원한다는 단순한 문장 하나도 충분하다. 돈보다 깊은 상처가 있다. 갈등은 종종 돈 문제로 포장된다. 그러나 그 안을 들여다보면 무시당한 감정, 인정받고 싶은 욕구, 억울함과 같은 심리적 요인이 도사리고 있다. 겉으로 드러난 요구를 놓고 다투기보다 각자가 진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찾아가는 대화가 필요하다. 갈등은 감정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해결된다. 진짜 신념인가 협상 불가능하다는 환상인가. 어떤 갈등은 비타협적인 신념의 문제로 보인다. 정치, 종교, 가족 가치처럼 거룩한 가치가 걸린 문제다. 하지만 하버드의 맥스 바저만 교수는 많은 경우 그 신념이 조건부일 수 있다고 말한다. 예컨대 부모의 땅을 팔지 말자고 주장하는 형제 중 하나가 그 수익의 일부를 부모가 사랑했던 단체에 기부한다는 제안을 받으면 입장을 바꿀 수도 있다. 갈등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요소다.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이다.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구조화된 접근을 한다면 갈등은 오히려 더 나은 관계로 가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 하버드의 갈등 해결 전략은 바로 그 성숙한 대처의 출발점이다.